이쇼! 안녕하세요. 저희가 지금 갑자기 카메라를 켰는데 여기가 밭이에요. 할머니 집 근처에 밭인데 지금 제가 눈썰매를 타고 놀다가 이거를 영상으로 남기면 좀 좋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갑작스럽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쪽에 아인아 일로와! 일로와. 아인이가 오늘 새벽에 저랑 태백산 오른 다음에 얘가 지금 지쳤어요. 일단은 화원이
안녕하세요, 한이고요. 한이에요, 안녕.
아빠가 포대 들고 올라갈게.
여기는 태백이에요.
자, 일로와.
태백에 눈이 와서 놀러 왔어요.
앉아. 준비됐어? 하나, 둘, 셋.
와, 다 봤는데 못 쳤어요. 엄마 차례야.
엄마 차례. 이제 엄마 차례. 주아 울어? 왜 울어? 주아 왜 울어? 주아야 빨리 와.
누가 우는 척.
울어야 우리한테 우리가 데리러 가주니까.
명심.
와, 눈 쌓인 거 봐. 지금은 다 녹고 있긴 한데. 하나, 둘, 셋. 떼글떼글떼글떼글떼글떼글떼글. 네. 그래서 여기 바로 뒤에 위험한 나무 있어. 이래서 어땠어, 화원아? 재밌었어? 아빠는 엄마 타는 거 찍어야 돼. 아이나 한번 타보세요. 엉덩이를 끝에 대고 아빠 다리 해가지고. 야, 한때 좀 타봤냐? 한때 좀 타봤냐? 엄마 간다. <laughs> 야, 예술 점수 매겨둬.
아, 빨리 가봐. <laughs> 조심해. 깍 잡아.
카메라잉. 몇 점?
아, 50점밖에 안 되는 것 같아.
아, 야, 니 해봐.
어?
나도 해볼래.
아니야, 나 그래, 화원이 먼저 해보자.
아, 그래, 하나 해봐.
화원이 해봐. 하나,
됐어.
둘, 셋.
둘, 셋.
뭐야, 쟤.
아, 다시, 다시.
그냥 내 동댕이 쳐졌는데?
<laughs> 다시, 다시.
빨리 들고 와봐. 아빠가 새로운 길을 만들어줄게. 이 길은 더 이상 사용할 수가 없어. 자, 저희는 길이 너무 험해져서 제가 새로운 길을 만들어놨습니다.
아, 손.
허하연씨, 당신의 점수를.
자, 우리도 점수를 매겨볼게요. 무슨 해요야?
야, 백스핀 한번 보여줘. 360도 턴 한번 보여줘. <laughs> 아연이가 제일 잘 타.
여러분들, 저도 탈게요.
이번에 화원이 차례. 이곳은 밭이기 때문에 전혀 위험한 게 하나도 없어요. 하원아, 쭈그려 앉아줘. 거기서 모자 쓰고 아빠 재밌는 거 보여줄게. 거기 숙여 딱 눈 봐봐봐. 눈 봐봐. 으짜! 아, 알아서 구르네. <laughs> 아, 저 봐요, 뒤에 눈 던질라는 거 봐요.
아이고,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 <laughs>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 이쇼! 우와, 나 구르. 우와! 와, 우리가 만들어 놓은 초토화. 아, 힘들어. 하원아, 아빠랑 같이 굴러보자. 자, 아니야, 하원아, 하원이는 아빠 밑에.
누가 더 밑으로 가게.
아빠 밑에. 딱 살짝 앉고. 이야! 미안. 왜? 장갑? 손 시려?
아니?
아씨. 넌 던져도 나한테 힘이 안 되거든. 아, 눈이 진짜 20, 30cm는 쌓였어요. 진짜로 그냥. 와, 아까 태백산 갔을 때 진짜 짱이었는데 아빠. 다음에 니도 태백산 한번 가자, 하원아.
잠깐만.
왜 눈썰매 브이로그 끝나면 안 돼?
안 돼.
뭐 할 건데?
또 타야지. 이렇게, 바로 끝내면 안 돼. 이번에는 내가 그냥 딱 굴러.
이야! 이야!
화원아, 이제 손 시렵잖아. 잠깐 몸 녹여야 돼. 가자. 이제 눈도 녹는다. 여기가 저희 어머니예요. 아까 방금 살짝 보였던 저희 어머니랑 우리 가족 같이 왔는데, 이제 저희 아버님이 이 눈을 보고 갑자기 태백이 오고 싶다고 아이들도 다 놔두고 온대요. 아니, 놔두고 저희 보고 대구를 가래요. 아버지가 다 데리고 이제 대구를 가시겠다고.
돌리보러 가래.
그래서 아연이랑 나는 둘이서만 대구를 갑니다.
야, 근데 진짜 태백에밖에 눈이 안 왔어.
진짜 태백에서밖에 눈이 없어. 그리고 지금 이게 빛 때문에 얼굴이 되게 좋게 나오진 않는데 되게 반사가 잘 된다.
응. 그래.
아연아, 근데 마지막 이거 구독자분들한테 인사 딱 한.
어떻게 나오고 있나?
자, 나 찍어줘.
알았어.
녹는다.
묻는다고? 천사 만들어야지.
야, 조피 시려.
<laughs> 안녕.
진짜 조피 시려.